예, 안녕하세요. 유신 반갑습니다. 에임드바이오가 전일자에 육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이면서 육만 이천 원 상단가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육만 백 원에 장을 마감했죠. 최근에 육만 오천 원 이 상단 구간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가가 신고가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개인 물량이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 지금 이렇게 일시적으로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을 결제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는 에이디씨 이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고 있죠. 핵심 기술로 이 피에이디씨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피에이디씨가 뭐냐면 암이 걸린 환자를 대상으로 에이디씨를 줄여내는 linker 기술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국내에서 이 payload linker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오름테라퓨틱이나 에임드바이오 이 몇 안 되는 기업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고객사를 이 베링거 인겔하임이랑 이 바이오 헤븐을 보유하고 있죠. 이 베링거 같은 경우 작년에 에이디씨 신약 후보물질 엘오 계약을 일조 사천억 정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헤븐 같은 경우는 에이디씨 정권을 이전했는데 지금 전체 엘오 계약 금액이 삼조 원을 돌파를 했죠. 이 국내 같은 경우 작년에 에스케이 이 플라즈마 쪽으로 에이비엠 삼공일 라이센스 계약을 백십팔억 정도 진행했죠. 올해 에스케이 플라즈마가 이 옵션 행사가 되면 추가적인 이 milestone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주가에 반영될 재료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보시면 두 달짜리 매각자 물량을 팔백오십만 원 넘게 보유하고 있죠. 에임드바이오 상장일자가 십이월 사일이죠. 그러면 두 달짜리 물량 이월 사일 이후부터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관이랑 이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앞전에 더존을 보시면 주가가 상장 이후에 한 달 넘게 조정을 받았죠. 이 조정 구간에서 한 달짜리 lockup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재반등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조정 이후에 삼 개월짜리 물량이 출회되고 주가를 신고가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죠. 이 수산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삼만 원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조정구간에서 이 단기 lockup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신고가 이 구간까지 주가를 다시 끌어올렸죠. 그리고 보시면 삼성 라이프사이언스 펀드가 에임드바이오가 상장 전에 이 투자를 진행한 적이 있었죠. 이 라이프사이언스 펀드 같은 경우는 삼성물산이랑 삼성바이오에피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조성한 이 펀드를 말한 겁니다. 지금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지금 이 펀드 물량이 이 브이씨로 분류가 되면서 지분을 이런 식으로 나눠서 보유하고 있죠. 이 물량, 이 매각 제한 기간이 이 개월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삼성 사이언스 펀드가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투자한 기업들 이 매각 제한 기간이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에임드바이오 이 대략적인 목표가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온 자료가 있습니다. 이 보시면 최근에 주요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이 나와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가 나와있죠. 사모펀드 이 매각 시나리오를 계산해서 장기랑 중기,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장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공일공 팔이칠일 칠사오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에임드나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육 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 제 문자랑 텔레그램 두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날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에이디테크놀로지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이십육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칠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 장중에 상한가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호가에 지입을 했죠. 매도가를 삼만 이천칠백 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하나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삼만 오천팔백오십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삼만 이천칠백 원 정도의 매도를 해서 당일 일 퍼센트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 정리됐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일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이죠. 일이면 삼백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팔이칠일 칠사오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계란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드릴 겁니다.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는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최근에 삼성에서 로봇이나 에이아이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추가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이십 년도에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천 원 구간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만 오천 원, 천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천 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육천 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천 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오만 원에서 다시 이만 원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삼 년 가까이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이만 원에서 만 칠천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보면 매집이 이 끝난 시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남아있죠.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공하나 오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공하나 오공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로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비오엘엘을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수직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이십에서 사십, 승수는 이, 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십오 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엠에이씨디 설정창이 나오죠. 엠에이씨디에서 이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십이에서 구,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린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사십, 승수는 이, 종가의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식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엠에이씨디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십에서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구에서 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에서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이십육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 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stochastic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S트라 검색하시면 stochastic이 두 개가 나오죠. 이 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 이십, 스토키랑 D는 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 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괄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괄호 눌러주시면 F까지 괄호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한 번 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괄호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and가 나와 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오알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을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삼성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천 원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이십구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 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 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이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이때도 보시면 이 만 삼천 원에서 단기간에 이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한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지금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죠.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칠일 칠칠사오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피디에프 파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괄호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